우리의 슬픔은 하나님의 슬픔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상황을 바라보시고 그 슬픔을 함께 나누시며 오늘 일 절에서는 특별히 애가를 지어서 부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애가는 슬픈 노래입니다. 우리 구약 성경 안에도 애가라 불리는 책이 하나 있죠. 예레미야 애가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슬픈 노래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요. 예레미야는 에스겔보다는 조금 앞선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가 슬픈 노래를 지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심판을 예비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사람의 마음은 그저 기쁠 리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하려 하시는데 그거 참 쌤통이다. 혼날 때 혼날 줄 알았는데 혼나서 다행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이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은 고난당하는 사람, 비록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여 그 심판 중에 있다 할지라도 그를 위하여 함께 슬퍼하고 애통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오십삼 장이나 되는 긴 예언서를 쓴 이후에도 또 예레미야 애가를 지어서 하나님의 그 심판에 대한 아픔을 함께 노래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부르라 라고 하죠. 십구 장에 등장하는 애가는 이스라엘의 고관들 때문에 슬퍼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아, 그 내용은 이제 비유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절부터 이렇게 얘기하죠. 네 어머니는 무엇이냐? 암사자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의 고관들의 어머니가 누구인가? 그 이스라엘의 고관들이 활동할 수 있었던 그 배경은 무엇인가라고 할 때 그것을 이제 암사자에 비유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암사자를 이렇게 좀 현실적으로 풀이하자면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나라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어, 에스겔의 시대적 배경으로 보면 이렇게 남유다 왕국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이미 북이스라엘 나라는 멸망하고 없으니까 남유다 왕국만 남아있기 때문에 그냥 편의상 이스라엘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조금 더 구체적인 표현을 하자면 남유다 왕국의 왕조를 이루었던 다윗 왕조를 뜻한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고관들, 왕들, 높은 귀족들, 이러한 사람들의 근간, 그 사람들의 바탕은 바로 다윗 왕조, 남유다 왕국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암사자가 새끼를 하나 길렀다라고 이 절 끝에서 이야기를 하고요. 삼 절에서는 그 새끼 하나가 이제 젊은 사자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 왕조 가운데 한 젊은 왕이, 그러니까 이제는 나라를 잘 통치할 수 있는 그러한 왕이 이제 길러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런데 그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왕으로 남유다를 잘 다스리고 백성들을 잘 다스리면 좋을 텐데 그는 사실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삼 절의 끝에 보시면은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킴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왕의 자리에서, 그 고관들은 신하된 자리에서, 왕족들이나 귀족들은 하나님께서 높여주신 그 자리에서 합당하게 살아갔어야 했는데 그들은 자신들이 힘을 가졌다라고 하는 이유로 결국은 먹이를 물어뜯는 법을 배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을 삼켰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를 보시고 이방을 사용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시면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 갈고리로 끌어 끌고 애굽 땅으로 간지라 했습니다. 어, 이 당시 애굽 땅에 끌려갔던 왕은 요시야의 아들이었던 여호아스 왕을 의미합니다. 어, 요시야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아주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종교개혁을 단행하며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세우고자 했던 왕이었는데요. 어, 그가 죽고 그의 아들 여호아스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사실 그렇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십팔 장에서도 본 것처럼 이스라엘 가운데 한 속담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라고 하는 그런 속담이 있다라고 하시는데 다시는 그 속담을 쓰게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에스겔 십팔 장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죄를 지었다고 해서 그 아들이 죄값을 당하지 않게 되고요. 또 반대로 아버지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았다고 해서 그 아들도 의롭게 살게 될 것이다. 그것을 보장해 줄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어, 마치 이 여호아스에게도 해당되는 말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시야가 하나님 앞에 참 좋은 성군이었는데 그의 아들 여호아스는 요시야를 전혀 배우지 못했죠. 도리어 사람을 삼키고 물어뜯는 법을 배워서 애굽 땅에 끌려가서 거기서 죽게 되는 그런 삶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오 절에 보시면 암사자가 이거를 이제 보고 있었죠. 여기서 암사자는 이스라엘 왕국, 남유다 왕국, 또 다윗 왕, 왕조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나라가 어, 왕이 끌려가서 애굽 땅에서 죽으니까 어, 이걸 바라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소망이 끊어졌구나. 아, 우리 가운데 왕이 저렇게 끌려가니 우리에게 무슨 소망이 있을까라고 하다가 암사자가 또 다른 새끼를 하나 골라서 예, 젊은 사자로 키워냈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시면 젊은 사자가 되매 여러 사자 가운데에 왕래하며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들을 삼키며, 그 다음에 이어지는 칠 절에서는 그의 궁궐들을 헐고 성읍들을 부수니 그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땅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이 황폐한지라 했습니다. 어, 이스라엘 나라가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요, 다음 단계를 밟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 다른 새끼 사자를 하나 데려다가 길렀는데 그도 젊은 사자가 되었을 때 그도 역시 앞에 있었던 사자와 같이 먹이 물어뜯기를 배우고 사람들을 삼키고 궁궐들을 헐고 성읍들을 부수며 그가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사자가 포효하는 소리로 말미암아 그 성읍이 황폐하게 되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그 저런 통치 가운데 저런 압제 속에 우리가 살지 못하겠구나라고 하면서 모든 사람들의 희망이 끊어지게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팔 절에 보시면 마치 사 절과 비슷하죠. 이방이 포위하고 있는 지방에서 그를 치러 와서 그의 위에 그물을 치고 함정에 잡아 우리에 넣고 갈고리에 깨어 끌고 바벨론 왕에게 이르렀나니 그를 옥에 가두어 그 소리가 다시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에, 여기서의 왕은 해석이 조금 분분한데요. 어, 여호야긴 왕으로 예, 보통 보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그러니까 다윗 왕조의 마지막 왕은 시드기야였습니다. 시드기야도 예, 바벨론에게 끌려가는 예, 그런 최후를 맞이하게 됐는데요. 어, 시드기야로 볼 수도 있고 그 앞섰던 여호야긴 왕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예, 둘 다 다 잡혀갔기 때문에 그렇고요. 어, 저는 여호야긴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왜냐하면 에스겔의 시대적 배경이 예, 아직 유다가 완전히 망하지는 않았거든요. 아직은 시드기야 왕이 통치를 하고 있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과거를 다루고 있다라고 하면 여호야긴으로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실제로 누구가 해당됐던 간에 중요한 것은 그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고관들을 세우셨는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를 택하시고 또 그것이 계속해서 왕위를 이어서 내려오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에 왕을 세우시고 통치자들을 계속해서 세워가시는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세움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 신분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마치 자신들이 무언가 된 것처럼 사람들을 물어뜯는 법을 배우고 사람들을 삼키는 법을 배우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가 누구이든 상관없이 예, 그를 심판하신다, 그를 벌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고관들이라고 했으니 분명 다른 사람들보다는 힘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힘이 있을 때 사람들을 물어뜯고 삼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올바른 행동이 아니죠. 제가 여호아스에 대한 이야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에 보시면은요, 여호아스에 대해서, 그러니까 먼저 그 젊은 사제에 비유되었던 애굽에 끌려갔던 이 여호아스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여호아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바로 느고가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나라로 온 그 나라로 은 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바로 느고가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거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여호아스는 애굽으로 잡아갔더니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호아스에 대한 마지막 말 기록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죠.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입니다. 그가 행한 악은 예, 사람들을 물어뜯고 삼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예, 뭐 시드기야에 해당하던 여호야김에 해당하던 두 번째 암, 아, 여, 사자 새끼에 해당했던 두 번째 젊은 사제에 해당했던 왕에 대해서는요, 아, 이제 여호야긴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찾아보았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사 장에 적혀 있는데요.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때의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신복들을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싸니라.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에 사로잡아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에 있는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 대하여 잘못하는 것을 악이라고 칭하십니다. 왜냐하면 사실상 우리는 하나님을 물어뜯고 삼킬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하나님은 안 보이잖아요. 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함께 마주대하며 살아가고 있다라고는 하지만 우리는 감히 하나님께 대하여 그렇게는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조금 만만한 눈에 보이는 사람들, 내가 볼 때 저 사람한테는 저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여기는 사람들을 물어뜯고 삼키는 일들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결코 간과하지 않으시죠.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명확하게 말씀하시고요. 그로 하여금 다시는 그러한 자리에 서지 못하도록 사로잡아 가시는 일들을 하십니다.
십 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은요, 마치 시편의 일 편 기록된 복 있는 사람을 우리로 하여금 떠올리게 합니다. 십 절 말씀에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내 피의 어머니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 어머니 암사자에 해당하는 이제 유다 왕국 다윗 왕조를 뜻하겠죠. 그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그 가지들은 강하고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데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 왕조는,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로서 마치 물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물이 많고요, 그 가지는 굵고 열매도 무성했다. 그래서 그 나무 가운데에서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나올 만했다. 그러니까 이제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데라는 게 왕이 될 만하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그죠? 마치 시편, 시편 일 편에 기록된 복 있는 사람들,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쭉 얘기하면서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이스라엘 나라가 그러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했을 때에 십일 절 끝에 보시면은요, 그 하나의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 높아, 그러니까 그 하나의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 높았으며 많은 가지 가운데 뛰어나 보이다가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정말 다른 가지보다 더 굵게 되었고 더 높게 되었을 때, 예, 그가 하나님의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게 되었다. 예, 복 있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많은 열매가 도리어 그 땅을 더 풍족하게 하고 많은 사람들로 살 수 있게끔, 그래서 정말 이 땅이 좋은 땅이구나, 아, 정말 여호와의 그 푸른 시냇가, 그 맑은 물가에 심었다는 것 자체가 우리의 참 복이고 은혜구나 라고 하는 것을 누렸던 것이 아니라, 예, 그 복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위해 군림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예, 그를 분노 중에 뽑아서 땅에 던지셨다라고 되어 있고요. 예, 열매는 동풍에 마르고 강한 가지들은 꺾어 불에 타게 되었다. 십삼 절에는 광야 메마른 땅에 예, 그들이 심겨진 바 되었다라고 되어 있고요. 십사 절에서는 이제는 예, 십사 절 중간에 적혀 있죠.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예, 그러면서 그것이 바로 애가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슬픈 노래이다 라고 하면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예, 우리의 삶도 이렇게 되어서는 안 되겠죠, 그죠? 예, 우리 교회도 그렇게 돼서는 안 될 것이고요. 예, 우리 나라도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슬픈 거잖아요. 그러면 슬픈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냇가 푸른 초장 맑은 물가에 심어주실 때 우리가 주의 은혜를 누리면서 그 땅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릴 수 있는 땅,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그 모든 좋은 것들이 넘쳐나는 땅이 되는 것이 주의 뜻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땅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며 주님 안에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거죠. 그게 하나님의 기쁨인 거예요. 근데 도리어 그렇게 되지 않고 사람들을 물어뜯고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던져짐을 당하는 것, 그것은 사람의 슬픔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슬픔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애가를 지어서 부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한 상황을 굉장히 애통해 하시고 안타까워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우리의 교회도 또 이 나라도 하나님 앞에 애가를 부를 만한 슬픈 땅이 되어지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도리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냇가 푸른 초장 맑은 물가에 심어주실 때 도리어 우리가 주의 기쁨이 되어지고 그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복된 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의 아픔을 대하여 애가를 지어 슬퍼하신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은 분명 우리로 인하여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하늘에서 아주 환하게 웃고 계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